안녕하세요. 연합인포맥스 선임기자 워싱턴의 선재규입니다. 아, 오늘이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칠일 금요일입니다. 최근에 경기 침체 걱정들이 많아졌죠. 그래서 그런지 월가에서도 연준의 그 속도 조절이 필요하다는 그런 목소리가 커졌습니다. 어, 와튼스쿨의 제러미 시걸 교수가 씨엔비씨 이십오일자에 분석을 했는데요. 어, 연준의, 연준의 과잉 대응을 약간 우려하기 시작했다, 이렇게 말을 열면서 지금 미국 경제 그 허점의 일부는 연준이 너무 빠르게 유동성을 회수하면서 생겼는지도 모르겠다고 했습니다. 이 사람은 그동안에 연준이 너무 늦게 인플레에 대응한다고 비판을 해왔는데 이렇게 견해가 바뀐 겁니다. 그 이유는 통화량 때문이라고 지적을 했습니다. 시겔 교수는 그 미국의 월별 통화량이 지난 육십 년 사이 두 번째로 많이 감소했다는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그래서 다음 달 에프오엠씨에서 오십 비피 인상이 필요하긴 한데 속도 조절하는 게 좋겠다고 거듭 밝혔습니다. 아니면은 너무 빠르게 회수를 하면은 유동성을 미국이 내년에 확실하게 침체에 빠질 거라고 경고를 했습니다. 모건 스탠리 인베스트먼트의 그 글로벌 전략, 그 글로벌 매크로 전략 헤드도 비슷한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은 채권 시장 얘기를 했는데요. 지난 몇 주 사이에 채권 시장 기류가 바뀌었다. 그러면서, 어, 연준의 금리 인상이 애초 예상보다 덜 공격적일 수 있다는 쪽으로 시장이 기대하기 시작한다는 겁니다. 어, 그래서 주가 지수가 하락함에 따라서 채권 수익률도 낮아지는 양상이다. 이건 시장이 침체에 더욱 가격을 매기고 있음을 의미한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시장이 성장 기대치하고 수익을 계속 낮추고 있다고 덧붙였고요. 캐런은 채권 투자자들이 안전자산 선호 차원에서 장기물을 추가하고 있다면서 장기물이 위험자산을 헤지하기 때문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어, 어쨌든 요즘 시황은 상당히 이례적이다. 어, 그러면서 투자자들이 올해 처음으로 위험 회피 수단으로 duration이 긴 채권을 사들이기 시작했다고 저, 덧붙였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도 연, 연준 지도부 일각에서 그 금리 정책 변화 가능성이 언급되기 시작한 점을 지적을 했습니다. 올해 그 에프오엠씨 표결권을 가진 그 불러드 세인트루이스 연방은행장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금리 인상을 늦출 필요는 없지만, 어, 연준이 장차 미래분, 미래 인상분을 걷어들일 수 있, 있다는 얘기를 했습니다. 이 사람 추론이 이렇습니다. 처음에 바짝 그 금리를 올려서 인플레하고 인플레 기대치를, 어, 더 통제하는 게 나을 거다. 그리고 나서 내년이나 이천이십사 년쯤에는 정책 금리를 낮출 수 있는 여지가 생긴다는 겁니다.
아, 보스틱 애틀랜타 연방준비은행장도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경제가 내가 예상하는 대로 간다면은 그 가는 한에서는 오십 비피 인상을 내가 찬성한다. 하지만 구월쯤에 아, 잠시 멈추는 게 타당하다는 기본적인 견해를 갖고 있다. 조금 조심스럽게 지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새벽에요. 그 슈로더 선임 고문 론 인사나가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아, 연준의 긴축 주기가 효과적으로 끝났을지도 모르는데 연준 당국자들조차도 그거를 인지하지 못하는 게 아닌가 걱정이 된다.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주택시장 얘기를 했습니다. 이게 이자에 가장 민감한데 그 주담대 그 신청도 많이 줄었고 매물도 많이 빠졌다. 그래서 자기가 볼 때는 연준이 이미 충분한 역할을 한 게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된다고 했습니다. 아, 미국 증시가 어, 고통을 계속 그 받을 거라는 그런 경보음도 여전합니다. 골드만삭스의 비키챙 전략가 얘기인데요. 올해는 시장이 연준 얘기를 주로 많이 한다. 이게 이제 연준이 결국 시장을 주도한다는 겁니다. 과거를 볼 때 이런 긴축 때문에 그 생긴 주가 하락세에서 빠져나오려면은 연준이 태도를 바꿔야 한다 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뭐 인플레가 워낙 높기 때문에 연준이 그럴 여지가 없는 것 같다. 아직은 신호가 없다는 겁니다. 그 챙은 이어서 그 연준 긴축으로 인한 그 최근의 증시 하락세가 기업 활동 둔화에 따른 하락세와는 다른 거라고 구분을 했습니다. 시장은 성장이 둔화하고 인플레가 완화된다는 분명한 신호가 나올 때까지 연준으로부터 확실한 시그널을 받지 못할 거다. 그렇게 봤습니다. 미국 경제가 이, 내년에 침체에 빠질 확률을 자기는 삼십 퍼센트 정도로 본다고 덧붙였습니다. 빌 에커만 퍼싱 스퀘어 캐피탈 씨이오죠. 월가의 그 대표적인 행동주의 투자자로 평가되는데 씨엔비씨 이십사 일자 분석에서 인플레를 억제하려면 연준이 더 공격적으로 나오거나 아니면은 시장이 아예 주저앉아야 될 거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에커만은 최근에 미국 증시가 흔들리는 게 그 연준이 인플레를 멈출 수 있다고 투자자들이 믿지 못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연준이 금리를 중립 수준으로 즉각 올리고 인플레를 억제할 때까지 계속 올릴 거라는 그런 신호를 약속하는 그 진지함을 보여주는 게 필요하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도 여전히 인플레가 아주 심한데 이걸 막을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은 아주 공격적인 통화정책을 유지하거나 아예 경제를 망가뜨리는 거라고 아주 강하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연준이 제대로 일을 하기를 바라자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모건 스탠리의 마이클 윌슨 수석 주식 전략가 얘기는요. 아, 미국 증시가 더 고통을 받을 수밖에 없다. 그래서 자기는 약세 전망을 유지하고 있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약세 전망이 이제 더는 시장 컨센서스에서 벗어난 견해가 아니라고 강조했습니다. 어, 윌슨은 성장 그 둔화 리스크가 부상하는 만큼 증시 강세 견해를 갖기는 너무 이르다.
그러면서 미국 경제의 그 최대 리스크가 인플레에 따른 그 소비하고 기업 수익성 둔화 그리고 경기 둔화라고 거듭 지적을 했습니다. 그러면서 에스앤피 지수 연말, 그 올 연말 전망치를 삼천구백 정도로 제시를 했는데, 하지만 실적 발표가 끝나는 이 분기 말쯤에는 삼천사백 대까지 더 주저앉을 수 있다고 했습니다. 모건 스탠리 자산운용 부분의 그, 그 샬렛 씨아이오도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기업들이, 어, 앞으로의 그 실적 전망을 낮추는 데다가 거시경제도 예상치 못하게 어두워지면서 에스앤피 지수가 많게는 한 십 퍼센트 정도 더 빠질 수 있다고 봤습니다. 음, 그리고 지난주에 뉴욕 증시의 그 유통하고 아이티 섹터가 특히 실적 부진을 보여줬는데, 이건 이런 조정이 이미 시작됐음을 보여주는 신호라고 자기는 본다고 했습니다. 구겐하임 파트너스의 그 스콧 마이너드 씨아이오는 이렇게 봤습니다. 에, 이 사람이 다보스 포럼에서 얘기를 했는데요. 연준이 긴축을 중단할 때까지 미국 증시가 더 하락할 가능성이 있다. 아주 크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원위치하는 게 여의치 않을 거라고 했습니다. 에, 시장이 그래서 고통스러운 여름을 각오를 하는 게 좋겠다. 그러면서 에스앤피 지수가 사상 최고치보다 한 사십 퍼센트 정도 수준까지 더 떨어질 수 있다고 어떻게 봤습니다. 아, 마이너드는 그리고 나서 연준이 시장 예상보다 금리를 덜 올릴 경우에는 채권이 매력적으로 보일 수 있다. 그러면서 아, 물론 미국 국채 수익률이 다시 오를 수 있지만 여전히 자기가 볼 때는 매수 영역에 있다고 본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지금 아, 미국 증시가 아직은 바닥이 아니다. 왜냐하면은 시카고 옵션 거래소 그 공포 지수가 지금 한 이십구, 뭐 삼십 왔다 갔다 하는데 이게 한 사십 혹은 그 이상이 돼야지만 그 패닉 매도가 이루어질 거라고 전망을 했습니다. 브리지워터 어소시에이츠 설립자죠. 레이 달리오는 씨엔비씨 이십사 일자 회견에서 그 현금에 대해서 그렇게 좀 나쁘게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의 환경에서 현금 보유는 바람직하지 않지만 주식은 더 나쁘다. 표현을 이렇게 했습니다. 현금은 여전히 쓰레기. 하지만 주식은 더 쓰레기. <laughs> 조금 표현이 그렇습니다. 따라서 이런 상황에서는 글로벌하고 잘 분산된 포트폴리오를 유지하는 게 중요하다. 그러면서 부동산, 에너지, 인프라 같은 게 인플레 시대의 효자라고 했습니다. 어, 지금이 천구백칠십 년대하고 거의 비슷한 투자 환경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다양한 부분에서 실질 수익을 내는 자산이 최고다. 그리고 그래서 그 비트코인을 포함해서 지금 뭐 비트코인이 많이 흔들리는데 포트폴리오 다변화를 위해서 다양한 자산을 보는 게 지금은 상책이라고 충고를 했습니다. 스티펠은 그 연말에는 그래도 좀 희망이 있지 않겠느냐 이렇게 봤습니다.
어, 비즈니스 인사이더 이십오 일자 분석인데요. 올여름 연준이 뭐 아시다시피 최소한 두 차례 오십 비피 인상을 할 거란 그 관측이 지배적인 걸 상기시키면서 이런 긴축 사이클 지속이 증시의 최대 역풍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연준이 긴축 사이클을 늦추려면은 세 가지 핵심 조건이 충족돼야 한다. 첫째는 휘발값이 떨어져야 하고 미국 사람들은 굉장히 민감하죠. 그 다음에 전반적인 인플레 하락, 그리고 지디피 증가율 둔화, 이런 게 사실 경제에는 나쁜데 투자자에게는 반대로 호재가 될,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투-, 스티펠은 이런 조건의 일부가 올 사 분기에 가시화될 수 있을 거다. 따라서 연말에 주가가 반등할 수 있는 여건이 조성될 거라고 조심스럽게 봤습니다. 예, 이와 관련해서 데이터 트랙도요. 어, 지금의 미국 증시 약세가 이전과는 패턴이 다르다고 했습니다. 지속적인 증시 매도세를 연준이 그 인플레 대응 수단으로 환영한다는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데이터 트랙 그 니콜라스 콜라스 공동 창업자 얘기인데요. 에스앤피 지수가 최근의 약세에도 아, 이천이십 년 고점, 그 코로나 그 대유행 이전 고점인 삼천삼백팔십육에 비해서는 여전히 한 십오 퍼센트 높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연준이 이걸 알고 있다는 겁니다. 아, 미국 주식 장기 보유자들도 여전히 그래서 적당한 수익을 챙기는 상황이라고 덧붙였습니다. 스티펠은 연준이 긴축 사이클을 유지하는 동안에 투자자들이 성장주보다 가치주를 보유하는 게 좋겠다. 그러면서 그 연준이 덜 매파적이 되고 유가가 진정이 될 때까지는 우리가 그래서 그 방어주, 방어적 가치주하고 선별적, 그 선별적인 성장주 비율을 십 대 삼으로 유지하는 게 바로 이런 이유 때문이라고 소개를 했습니다. 아, 지금 기술주 많이 빠졌는데 저점 매수 목소리가 꽤 커졌습니다. 롱뷰 이코노믹스 크리스 월팅 씨이오 얘기인데요. 아, 시장이 전반적으로 상승세를 보일 준비가 돼 있다고 자기 본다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워런 버핏의 그 조언 있죠. 공포를 느낄 때 탐욕스러워야 한다는, 나도 이런 얘기를 되풀이하고 싶다. 그러면서 앞으로 몇 개월 사이에 기술주가 다른 섹터보다 훨씬 더 좋은 모습을 보일 걸로 자기는 본다. 왜냐하면은 자기 경험으로 보면은 많이 깨지면은 그만큼 또 많이 반등할 수 있다는 겁니다. 기술주 지표가 최근에 크게 주저앉았기 때문에 상당한 랠리를 보이면서 아마 시장을 아웃퍼폼 할 걸로 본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탈베큰 캐피털 그 창업자도요. 대형 기술주를 잘 고르는 게 좋겠다. 그러면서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알파벳을 특히 추천을 했습니다. 지금 캐시우드, 이 돈나무 언니죠. 우리한테는 그렇게 알려져 있죠. 그 운영하는 그 대표적 상장지수 펀드, 아크 이노베이션, 편입 종목도 잘 살펴보라는 게 이 사람의 권고입니다. 이, 이런 종목들이 그 대부분이 그 일 년 전에 비해서 심지어 구십 퍼센트까지 조정받은 상태다. 맞다. 지금 조정이 되고 있다.
하지만 마이크로소프트라든가 구글 같은 것 등이 고금리 환경에서도 재평가되는 점을 잊지 말라고 충고를 했습니다. 또 이런 종목들이 전기 유틸리티 업종의 현대판인 점도 상기를 하라고 했습니다. 또 이와 함께 이것들이 그 자사주 매입을 통해서 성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엄청난 재무지표 그리고 현금도 갖고 있는 점을 상기시켰습니다. 이런 가운데 그 아크 이노베이션이 최근에 기술주가 조정됐지만 테슬라, 로쿠, 줌 같은 것들을 저가 매수한 걸로 나타났다고 배런스가 전했습니다. 그 나스닥 지수가 이 점 삼 퍼센트 빠지고 그 아크 이노베이션 상장지수 펀드도 칠 퍼센트 빠진 게 지난 이십오 일인데 그때도 한 근 육천만 달러를 투입해서 로쿠, 블록, 테슬라, 줌, 코인베이스 글로벌 그리고 트윌리오 같은 거를 저가 매수한 걸로 나타났습니다. 제이피모건 자산운용 그 글로벌 시장 전략가 얘기인데요. 어, 최근에 시장의 multiple 하향 조정이 투자자들한테 합리적인 진입 기회를 제공한다고 봤습니다. 지난 이 년간 주식 value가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잘 생각해봐라. 그러면 특히 이렇게 이해가 될 거라고 했습니다. 그러면서 인터넷하고 아이티 섹터 value가 특히 매력적이다. 그 프린시펄 글로벌 자산운용 그 씨아이오 여기는 이제 칠천억 달러 정도의 자금을 운영하니까 꽤 영향력이 있습니다. 이 사람 권고는 이렇습니다. 어려운 상황에서도 아직 출구로 도망할 시점은 아니다. 그리고 역사적으로 볼 때 미국 증시는 훌륭한 복원력을 보여왔다고 강조를 했습니다. 티 로이 프라이스, 그 아테 헤드 인 토머스 플로액 얘기인데요. 이런 상황에서 장기 투자하는 게 좋겠다 하는 게 이 사람 추론입니다. 미국 증시가 최근 큰 변동성을 보이지만 연간으로 부진했던 경험은 그렇게 많지 않다. 그러면서 지난 작년까지 구십사 년 사이에 에스앤피 지수가 두 자릿수 손실을 기록한 건 단 딱 십삼 년 뿐이었다고 상기시켰습니다. 그러면서 일부 종목이 매우 특히 매력적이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오늘 새벽에 뉴욕 증시가 올랐습니다. 그래서 참 그동안에 참 우울했는데, 에, 일단 자우전 저가 매수 얘기들이 좀 커졌다는 말씀 드렸고요. 또 저, 그, 저 오늘 새벽에 시티뱅크에서도 좀 밝은 소식이 왔습니다. 그 시티의 그 약세장 모형 권 시뮬레이션 한 걸 나왔는데 이것도 저가 매수를 하는 게 나쁘지 않다는 그런 식의 신호를 줬다는 그런 또 보도도 나왔습니다. 하지만 시장이 바닥을 쳤느냐? 아직까지는 확실치가 않습니다. 아직은 신중할 때가 신중해야 된다는 그런 그 신중론들이 여전히 목소리가 크고요. 확실히 그런 게 나올 때까지는 적어도 이달 말, 뭐 유월 초까지는 좀 신중하게 대응하는 게 좋겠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시장은 아직도 이렇게 불투명합니다. 아까 서두에 말씀드렸지만 연준 전, 그 월가 전문가조차도 연준이 이미 충분한 역할을 했을지 모르겠다 하면서 연준조차도 자기네가 이런 걸 다 했는지를 제대로 판단을 못하는 게 아니냐는 걱정도 있다 합니다. 조심스럽게 가는 게 중요한 예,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주말 즐겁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